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본 구원 이야기 백삼십사 번째 새 언어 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구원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에서 자유한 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과 대화를 할 권리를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자는 영, 영으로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데, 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이 언어가 바로 새방언, 다른 말로 새 언어 입니다. 구원은 죄사함이고 구원받은 자는 죄사함을 받은 자입니다. 죄사함 받은 자를 의롭다 하고 의롭다 함을 받은 자를 죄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은 죄에서 자유함을 얻음을 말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은 자만이 하늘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언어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영의 언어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가 새 방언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는 죄에서 자유한 자이고 동시에 심판에서 자유하고 마귀와 귀신에게서 자유하고 질병에서도 자유하고 사망이나 저주나 고통이나 형벌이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에서 자유한 자입니다. 성도는 자유자입니다. 구약은 비유이고 신약은 실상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사건과 말씀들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대한 비유이고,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가 오시리랍니다. 구약에는 심판과 구원이 나옵니다. 구약에 나오는 심판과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심판에 대한 그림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할 대상은 하나님을 반역한 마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인간을 심판하시는 분으로 오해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도에서의 심판은 마귀 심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에서의 구원은 인간 구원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구세주라고도 부르고 심판주라고 부르고 고백합니다. 예수가 구세주라고 부를 때에는 마귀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하는 말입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는 구세주 하나님이십니다. 또 예수를 심판주라고 부르는 것은 인간을 대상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한 원수인 마귀를 심판하실 때에 예수가 누구냐? 예수가 바로 마귀를 심판하시는 심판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께서 마귀를 심판하실 때에 마귀와 함께한 자들은 마귀가 심판을 받고 망할 때 마귀를 따르고 마귀 말을 듣던 마귀의 자식들은 마귀와 함께 심판을 받고 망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서 인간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삼으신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자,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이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여 인간이 존재합니까? 한 번 더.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이 존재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여 인간이 존재합니까? 이것을 잘 아냐 알지 못하냐에 따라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구원론으로 나뉘어지는 겁니다. 인본주의의 구원론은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하지만 내가 직분도 있고 구원받은 자라고 주장하지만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본주의의 구원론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본주의의 구원론을 말하지 않고 신본주의의 구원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깊이 쉽게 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돼지가 있고 여기 농부가 있습니다. 돼지를 키우는 농부가 있습니다. 돼지가 주인을 바라보는 입장과 주인이 돼지를 바라보는 입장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다릅니다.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돼지의 입장에서 농부를, 주인 농부를 바라보니 아휴, 돼지를 위해서 주인이 뭐예요? 고생 많아요. 추운 겨울에도 어, 그 이, 끔 여물을 갖다 먹이느라고 고생 많이 합니다. 꿀꿀꿀꿀. 주인이 나를 위해서 고생 많이 한다.
나를 밥 먹여 주느라고, 나를 먹여 살리느라고 고생 많다. 꿀꿀꿀꿀꿀꿀 합니다. 그러나 주인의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야, 이 돼지야, 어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어서 근수나 많이 나가거나 팔아먹게, 잡아먹게. 셋째 딸 시집갈 때 널 잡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돼지의 입장과 주인의 입장이 다른 것처럼 이 구원이라고 하는 부분도 구원의 입장이 인, 인간과 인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입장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는 심판하시고 의인은 구원하십니다. 죄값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성경을 보면 죄와, 죄와 악이 꽉 차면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의 칼을 높이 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저주, 저주나 질병이라고 하는 것도 내 안에 어둠이 찰 때까지는 건강하죠. 그러나 꽉 차면 어우 하고 쓰러집니다. 그때부터 병이 시작되는 겁니다. 꽉 찰 때까지. 이 세상에 죄와 악이 넘쳐나도 그것이 하나님의 수준에서 꽉 차면 그때 하나님이 어김없이 심판이라는 칼을 높이 드셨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놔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실 때 죄와 악이 관영하고 꽉 차니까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인간 사람을 지었음을 내가 한탄하노라. 아주 내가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이렇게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내가 창조했지만 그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아주 한탄하노라 하면서 또 동시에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다 쓸어버리리라. 이렇게 심판의 칼을 드시고 물로 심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심판에서 구원받은 자는 노아와 그 가족 여덟 명뿐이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물은 예수의 피와 죄사함의 침례의 그림자입니다. 노아 홍수 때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비유입니다. 물심판 이후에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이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임을 언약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레인보우, 그 무지개는 언약의 무지개입니다. 그 이후에 인간이 어떻습니까? 정신 차렸습니까? 아니죠. 인간의 삶은 끝없는 심판과 구원을 반복하면서 어, 역사를 이루어 갔습니다.
출애굽 이후의 삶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끝없이 죄와 악을 반복하다가 애굽에서 나올 때 인구가 몇 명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백칠십만 명입니다. 학자들의 말입니다. 백칠십만 명. 그런데 요단강을, 광야를 지나 요단강을 건너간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뿐이었더라. 그 광야에서도 계속 구원과 심판을 반복하면서 사십 년을 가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노아 홍수 심판 그 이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세상을 향해서 뻗어나갑니다. 그때 언어는 하나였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도 온 땅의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더라. 그리고 그들이 시날 평지에서 흩어짐을 면하자, 그리고 바벨탑을 쌓아 하나가 되어 우리 이름을 내자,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가만히 또 보시다가 죄와 악이 꽉 차니까 하나님이 두 번째 심판을 하시는데 이번엔 물이 아니라 이번에는 언어입니다. 언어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고 성령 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언어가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심판은 뭐였죠? 물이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언어였습니다. 인간의 언어의 혼잡은 죄와 보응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이라는 것이 뭐냐? 언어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 언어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들으신 하나님은 응답을 약속으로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죄 사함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만 하면 죄 사함과 구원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이렇게 은혜 받은 자를 보증해 주시려고 성령이 오셨는데, 성령은 죄 사함과 구원을 보증해 주시려고 인간의 영혼 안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속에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려고 오셨지만, 성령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안에 오셔서 그 구원을 보증해 주시고 의롭다 함을 인정해 주시려고 예수 믿는 자의 영혼 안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그 증거로 하나님의 언어를 회복시켜 주셨는데 이것을 새 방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이렇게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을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회복, 하나님과 언어가 회복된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새 방언은 성령 받은 증거도 되지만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할 자의 증거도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언어의 회복이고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할 권리를 확보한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예수 믿으십니까? 믿는 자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귀와 귀신을 향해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여보세요 그러겠습니까? 야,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주세요 그러겠습니까? 아니면 여봐라 하시겠습니까? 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명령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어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어는 새 언어입니다. 새 언어에는 권세만 있는 게 아니라 능력도 있어요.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어, 어, 언어의 회복을 얻은 구원받은 자가 이제는 성령으로 하나님과 영으로 대화하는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과 신령한 언어를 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